이런 주택이 있다고 한다면은, 아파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빨리 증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5분 투자로 10억을 아껴보자. 안녕하세요. 직방TV 절세의 신 제네시스입니다. 요즘 부동산, 특히 주택시장 조용해 보일 수 있는데 그 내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증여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왔는데 한 기사를 보니 8월 거래 5채 중에서 한 채가 증여다. 이게 무려 20%에 육박하는 비율이라는 거죠. 절대 증여 건수는 줄었는데 이 비중이 굉장히 올라갔다는 기사거든요. 특히 서울 아파트 증여가 급증하는데 왜 그러는지 그 내용을 오늘 증여하는 데 있어서 증여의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유세 부담이 더 크죠. 다주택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유세를 줄이기 위해서. 자, 첫 번째는 가지고 있는 물건을 좀 정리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장 심플하고 단순한 건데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양도소득세 중과가 들어가는 거죠. 내년 21년 6월이 되면 최고세율이 무려 75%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는 건데 현재 민간단기 4년 그리고 아파트 장기 임대는 폐지가 됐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빌라, 다세대, 오피스텔 같은 거 외에는 등록이 이제 불가능하죠. 자, 그래서 이 경우도 좀 막혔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게 증여밖에 없는 거죠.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만 앞에서 살펴본 개정된 취득세를 보신 것처럼 취득세가 무려 증여인 경우에 12%, 조정대상 지역에서 공시가격 3억 넘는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취득세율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증여가 왜 이렇게 늘어나는지, 그리고 증여할 때 어떤 것들을 살펴봐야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증여를 하실 때 고려하셔야 되는 요소가 증여 취득세입니다. 자, 최고 12%까지 나오는데 조정대상 지역에 위치를 하고 공시가격이 3억이 넘는 경우에는 증여 취득세가 나와요. 다만 1세대 1주택자가 소유주택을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기존 증여 취득세율, 즉 3.5%가 나옵니다. 이 경우에는 다주택자가 아니기 때문에 퇴로를 좀 열어준 거죠. 그렇지만 2주택 이상 다주택자인 경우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증여하는 경우에는 무려 12%가 나올 수 있어요. 자, 12%의 취득세를 내고서라도 증여하는 게 더 유리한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이왕 만약에 증여를 하시려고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21년 4월 전에 증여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자, 왜 그러냐면 우리 아파트 같은 공동주택 같은 경우에는 매년 4월달 증여가액의 기준이 되는 공시가격을 발표를 하고 확정을 하는데, 만약에 현재 2억 9천 공시가격이라고 한다면은 내년 같은 경우에는 3억이 넘을 게 거의 확실시가 돼요. 참고로 서울 아파트 공동주택 가격의 공시가격은 2년 연속 14% 이상 올랐습니다. 현재 2억 9천이라면은 내년에 3억이 넘는 거는 거의 기정사실이겠죠.
이런 주택이 있다고 한다면은, 아파트가 있다고 한다면은 빨리 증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증여만 알아보지 마시고 증여와 함께 부담부 증여도 함께 알아보셔야 돼요. 자, 부담부 증여는 넘기려고 증여하려고 하는 집에 어떤 보증금 혹은 채무가 있는 경우에 함께 할 수 있는 증여 방법인데, 증여와 부담부 증여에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부담부 증여가 유리해요. 다만 현재는 양도소득세 중과, 특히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부담부 증여가 유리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서로 비교해 보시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당연히 좀 세무사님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죠. 자, 네 번째, 의외로 많은 분들이 좀 놓치고 있는 부분인데, 증여를 하는 데 있어서 일정 금액은 빼주거든요. 그걸 이제 증여공제라고 하는데, 이 증여공제가 성년 자녀 같은 경우에는 5천만 원, 그리고 배우자는 6억인데, 이걸 무조건 건별로 빼주는 게 아니라 10년 동안 합산을 해요. 처음에 증여했던 시기로부터 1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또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10년간 합산한 금액임을 조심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증여를 하고 나서 나중에 해당 주택을 결국에는 매도할 수 있잖아요. 즉 향후 양도까지 고려하셔야 되는데, 부부간에 증여하는 경우에 증여재산 공제액이 6억이니까 이것만 보시고 배우자한테 증여를 했는데 부부는 세대 분리가 돼요, 안 돼요? 세대 분리가 안 되죠. 여전히 세대 기준 주택수는 똑같다는 거죠. 따라서 이 부분도 잘 고려하셔서 자녀한테 증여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 주택이 이제 여러 채가 있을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자, 이 중에 배우자나 자녀한테 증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 할 것인가? 그 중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양도 차익이 큰 걸 먼저 증여하는 게 일반적으로 좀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파란색 주택은 양도 차익이 1억이고 이 빨간색은 양도 차익이 2억인 경우에 다른 조건이 다 동일해서 증여로 인한 증여세 그리고 취득세가 비슷하게 나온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런 경우라면은 이 차익이 2억인 경우에 있는 주택을 먼저 증여하는 게 훨씬 좋죠. 왜 그러냐면 이때 양도차익 2억에 대한 거를 증여를 통해서 증여세를 내고 나면 이 양도차익 2억을 이미 양도세를 안 내고 실현시킨 효과가 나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1억에 대해서만 내가 증여해버리면은 이 부분밖에 내가 실현을 못 시킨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양도차익이 큰 주택을 먼저 증여하는 게 유리하겠다. 자, 그리고 배우자 그리고 직계존비속 등 이렇게 특수관계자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최소 5년은 보유할 것을 좀 생각하시고 가져가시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때 증여를 했다면은 5년이 지난 후에 이때 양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 경우에 5년 안에 이렇게 매도를 하면은 세액을 따져서 이로 인해서 만약에 명의를 한번 증여한 다음에 다시 매도를 해서 세금이 줄어들잖아요. 그럼 이때는 이월과세에 해당이 돼가지고 이때 취득가가 아니라 당초 취득가로 가버려요. 여기에 대해서 있는 양도차익을 전부 다 세금을 내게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우리가 봤었던 양도차익을 실현시킬 수 있다고 그랬죠. 그걸 좀 응용해가지고 배우자나 직계존비속 증여를 하고 곧바로 팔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과세당국에서 다 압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양도세를 다 물게 하니까 그런 부분은 고려하셔서 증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최소 그냥 5년 정도는 가지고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런 규제를 통해서 앞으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조금 걱정되는 거는 내년, 내후년 서울 입주 물량이 굉장히 줄어드는데 여기에 증여까지 증가해서 5년 동안은 묶인다 그랬잖아요. 더 이게 좀 심화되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걱정이 됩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시면서 내가 속해 있는 포지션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직방TV 절세의신 제네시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